안녕하세요. 평범한 몽골인입니다. 이번에 제가 피지컬 아시아 육 화 리뷰를 한번 하고자 하는데요. 이번에는 저의 메인 매치가 시작이 됐는데 기본적으로는 이제 네 번째 게임이지만 어, 두 번째 메인 게임이 되는 이 게임이 나왔는데 어, 근데 왠지 뭔가 제가 어릴 때 몽골에서 이렇게 아이, 동네 아이들이랑 같이 팀을 만들어 가지고 뭐 미션, 미션 정하기 막 이런 게임을 했었거든요. 나는 이거 할 테니까 이거 제일 오래 버틴 사람, 내가 이거 할 테니까 이거 똑같이 한 사람, 못한 사람들은 탈락 막 이렇게 놀았었거든요. 어릴 때. 몽골어로는 сорилт давах 이렇게 부르는데 이 미션 클리어하는 그 게임이랑 되게 비슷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여기는 일단 육 화에서는 A랑 B팀이 나눠지기 시작했는데요. A팀에서는 이제 한국, 호주, 필리핀이 들어가고 B팀에서는 몽골, 터키, 일본 팀이 다 들어갔어요. 그래서 와, 몽골 팀, 몽골 경쟁자들 좀 쨍쨍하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육 화에 나오는 미션들을 보니까 걱정이 하나도 안 들기 시작했습니다. 아, 잘 됐다. 너무 잘 됐다. 몽골 사람들 너무 잘하겠다라는 생각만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은 육 화에서는 A팀 위주로 다 나왔는데요. 아마 칠 화 <laughs> 다음 주까지 기다려야 된다니. 일단 칠 화에서는 당연히 몽골이 나오겠죠? 그래서 일단 제가 육 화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정보들을, 이야기들을 조금 하고자 하면, 이미 본 이야기를 뭐 하는 것도 좋긴 하지만 그것보다는 조금 저의 의견을 반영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게 네 개의 그 미션을 다들 팀 혹은 혼자서 이렇게 좀 이겨야 되는 거잖아요. 그 중에서 자기 팀에다가 제일 높은 점수를 가져온 사람들이 이제 이기는 거죠. 그래서 처-, 네 가지 미션은 처음에는 기둥 뛰어넘기, 돌장승, 어, 버티기, 오래 매달리기, 그리고 줄 자루 넘기기라는 네 가지 종목이 있는데, 이 네 가지 종목을 보면서 저는 어? 이거 완전 우리 팀을 위한 거 아니야? 이거 완전 몽골 선수들을 위한 미션이다라는 생각을 하긴 했어요. 어, 뭐 칠 화를 봐야 알겠지만 근데 왠지 그냥 너무 우리 팀, 몽골 팀의 밸런스, 밸런스에 진짜 최고로 맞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기대되고 있고, 그래서 이번에는 육 화에서는 진짜 완전 인상 깊었던 거는 일 화, 일 번, 그러니까 제일 먼저 나온 게임인 기둥 뛰어넘기에서 호주팀이, 호주팀의 그 돔이라는 선수가 미쳤어요. 첫 턴에서 사람들이 갔을 때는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런 느낌으로 한 턴이 끝났는데 돔님이 나오는 순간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완전 짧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뛰어넘는 모습부터 바-, 보면 그 진짜 돔님이 얼마나 그 실력자인지 그리고 그 얼마나 익숙한지가 너무 보여가지고 아, 이거는 어렵다. 이거는 한국팀 이기긴 너무 어렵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실질적으로도 너무 아쉽게도 간발의 차이로 지기도 했었어요. 그리고 진짜 인상 깊었던 게임은 역시 돌장승 버티기랑 오래 매달리기, 이 두 개는 진짜 정신력 싸움으로밖에 안 돼요. 완전 정신력 싸움이어가지고 와, 거기 있었던 그 돌장승 버티기에서는 한국팀 전략이 진짜 최고였어요. 진짜로. 와, 그 민재님 너무 힘 세시고 그건 진짜 잘 알겠고, 근데 그 옆에 이렇게 팀장님이 있었잖아요. 그 팀장님이 이렇게 민재님을 잘 이렇게 멘탈 케어도 하고 이렇게 좀 자기가 이렇게 신체적으로 어차피 여자가 버티기에는 너무 어려운 무게이다 이다 보니까 민재님이랑 이렇게 팀워크를 하면서 그 다른 분들은 그냥 딱 진짜 안 움직이고 잘 버텼는데 한국은 이렇게 살살 이렇게 구슬리면서 자기 힘의 분배를 잘 바꿔가면서 팀워크로 움직이는 게 저는 정말 대단했어요. 그리고 아, 자루 남기기, 자루 남기기는 진짜 이거는 필, 필리핀과 한국의 대전으로 끝내게 됐는데 마지막 그 딱 아버티님이 던지고 나서 멈췄는데 와, 그때 저 소리 질렀어요. 이렇게 끝날 줄은 알았지만 이렇게 끝난다고요. 막 이러면서 잘하면 이긴 팀까지 보겠다. 막 십오 분 남았을 때 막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역시 이런 쫄깃함을 알아요. 넷플릭스. 진짜 대박이에요. 저는 일단 몽골인 입장으로서 몽골팀 대진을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이미 사, 오, 육 화에서 이미 몽골팀만 떡밥들이 쫘라륵 있어가지고 일단은 돌장승 버티기에 두 명은 이미 얼굴이 나왔고 자루, <laughs> 자루 이렇게 옮기기도 넘기기도 이미 얼굴이 나왔어요. 그래서 몽골 대진을 일단 제가 추측을 하자면 어, 기둥 뛰어넘기는 어, 둘공님이랑 한드소랭님, 그러니까 이 두 분은 농구 선수랑 배구 선수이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뛰어넘고 움직이는 일에는 정말 잘할 거예요. 완전 잘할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이 아마 한드소랭님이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둘공님이 먼저 해서 초스피드로 가서 그 깃발을 뽑는 일을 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장승 버티기는 앵커 어리걸님이랑 아제수르님이 같이 하게 되는데요. 이 두 분은 원래 그 기본적으로 힘을 축적해서 사용을 하는 거에다가 힘을 완전 셀 거예요. 근데 이게 나왔어요, 이미. 이게 티저에 한번 나오고 그 다음에 그 게임 설명할 때 또 한번 나왔어요. 그래서 이 두 분은 그냥, 그냥 공개적으로 돌장승 버티기에 나오, 나올 거고, 오래 매달리기는 뭐 당연히 우리의 라우크, 라우커치르님, 그러니까 우리의 그 곡예사 서커스에서 언제나 그 높은 곳에서 매달리고 있는 분이 거기에 갈 거예요. 그 왠지 그냥 거기 그분은, 아, 이번 근데 그 오래 매달리기에서 이번에 한국이랑 호주 분들 진짜 거기 나왔던 필리핀 분들까지 해서 막 세, 거의 세 시간 버텼잖아요. 진짜 와, 그거 보니 진짜 경이로웠어요. 저는 그거 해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냥 손으로 버, 버티는 것도 사실 너무 힘들긴 하지만 이렇게 다리까지 버티는 건 처음에 조금 쉽다고 생각했지만 그래도 엄청 빡센 건 저도 알고 있거든요. 다리로만 버티면 진짜 그쪽 그 다리 쪽에서 힘을 계속 주고 있어야 되니까 너무 아파요. 하지만 우리의 라우크 어츠 곡예사님은 거기에서 바로 거의 하루 종일 있을 수도 있을걸요? 그건 진짜 식은 죽 먹기로 할 것 같아요. 일 등 확정! 일 등 확정! 와, 너무, 너무 기대되고요. 그리고 그 마지막으로 자루 넘기기도 사실 얼굴이 나왔어요. 그거 바로 우리 팀장님 어렁바이르, 우리 몽골 전통 복 선수인 어, 어렁바이르님이 하게 되는데요. 그거 봤어요, 그냥. 왜냐하면 그 자루 넘기, 넘기기에 얼굴이 나왔어요, 이미. 어, 그 우리 팀 선수가 턱 던지는 모습이 나왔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다음번에 몽골이 대체, 몽골은 아마 사 강까지 무난히 갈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확 들어가지고, 아, 다음 화가 일주일 후가 너무나 너무나 기대됩니다. 그리고 재미있는 영상도 재미있는 리액션도 많이 많이 한번 해보고자 노력을 할 테니까요. 음, 이런 말을 해볼 줄 몰랐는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고 열심히 운동합시다. 저는 오늘 운동을 빼먹었지만 조금 아팠어요. 병원 다녀왔거든요. 그래도 정말 건강한 피지컬을 가진 우리가 됐으면 좋겠어요. Баяртай, баярлалаа.